경주거리 1300m 2세 신마경주인 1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서 9번 금화플로러스가 바깥쪽에서부터 앞서고 안쪽에 있는 5번 뉴문 워리어와 3번 강철다리가 빠릅니다. 5번 뉴문 워리어 1마신차 벌려내기 시작합니다. 5번 뉴문 워리어 선두에 9번 금화플로러스와 바깥쪽 8번 대승퀸, 안쪽에는 3번 강철다리입니다. 5번 뉴문 워리어가 안쪽에서 선행에 나서 있습니다. 5번 뉴문 워리어가 선두, 8번 대승퀸과 바깥쪽 9번 금화플로러스, 안쪽에 3번 강철다리가 4위까지 형성했고 11번 베스트탑이 5위권, 1번 트루와 10번 이비사거리 그 뒤 중위 그룹에 이끕니다. 2번 땡큐대천과 6번 백두산 천지, 7번 달리는 꿈, 최하위로는 4번 엘리트 어게인이 달리고 있습니다. 5번 뉴문 워리어 계속된 선두입니다. 반마신까지 격차를 좁혀내는 8번 대승퀸, 이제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하고 9번 금화플로러스가 바깥쪽에서 3위로 따라붙으면서 이제 4코너 빠져나와 직선주로 들어서기 직전입니다. 5번 뉴문 워리어 계속된 선두입니다. 5번 뉴문 워리어 선두에 8번 대승퀸이 2위로, 3번 강철다리와 바깥쪽 9번 금화플로러스입니다. 5번 뉴문 워리어 박태종 기수의 2100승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5번 뉴문 워리어 선두에 8번 대승퀸과 9번 금화플로러스. 5번 뉴문 워리어는 적수가 없습니다. 단독 선두. 8번 대승퀸을 넘어서는 9번 금화플로러스입니다. 5번 뉴문 워리어 선두에 9번 금화플로러스가 2위로, 8번 대승퀸이 3위로 따릅니다. 5번, 9번, 8번. 5번, 9번, 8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5번 뉴문 워리어 이번 경주 일요 경마 1경주부터 박태종 기수의 2100승을 달성하게 해준 5번 뉴문 워리어.